안녕하세요. 2022 국수산맥배 4강전 하이라이트입니다. 신진서 구단과 박정환 구단의 대결인데요. 자, 이 장면 보시면은 백이 눈목자로 달아놨어요. 원래는 이런 모양에서 이렇게 젖히면 늘어도는 데까지가 인공지능의 시대에 이제 어떤 패턴화 되어 있는 모양이라고 보이는데, 눈목자로 달아나서 과연 여기를 이렇게 차단하면은 백은 어떻게 타개를 해야 될 건가, 제가 카타고한테 물어봤습니다. 그러니까 카타고는 이걸 이렇게 붙이고 젖힐 때 나가는 게 아니고 이렇게 대젖히는 것이 좋다. 자, 만약에 이걸 나가면은 백도 따라 나가서 돌의 리듬이라는 거죠. 이게 나오면 따라 나가서 여기를 잇는 정도일 때 이렇게 되면은 백이 탈출한 모습이 되겠죠. 자, 그래서 흑이 이때 이렇게 반발을 하게 되면 이걸 치고 나가는 것이 좋다. 네. 끊으면은 이때 이렇게 부딪히는 수가 좋다는 거예요. 흑이 반발하는 거는 이거는 뭐 환격이 돼서 흑이 오히려 망한 모습이죠. 따라서 흑이 따는 정도인데요. 그때 이걸 하나 젖혀두게 되면 흑이 약점이 의외로 많아요. 물론 이제 이렇게 두는 변화도 있는데 약점이 많으니까 흑이 이 부분에 뭔가 하나 보강을 하고 자중하는 모습입니다. 흑은 뭐 이렇게 있는 정도가 보통으로 보이는데 이때 이걸 치고요. 이걸 또 치고 젖히는 게 있어요. 그러면은 흑은 모양은 나쁘지만 이렇게 막아야 돼요. 이때 단수까지 치고 빠지게 되면 백은 살아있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이때 흑은 이렇게 단수를 치면서 이쪽에 이제 일단락이 되는데 뭐 서로 간에 둘만한 모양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실전 진행은 흑이 여기 오니까 백이 보강을 하고 한 점을 희생타로 해서 이렇게 갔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흑이 백을 가르자고 했는데 이렇게 붙인 수가 상당히 날카로웠던 것 같아요. 자, 실전에는 빠졌는데 백이 여길 나가서 하나 밀어두고 끼워서 백이 하변에서 쉽게 털을 잡아버렸어요. 그래서 공격하려던 흑이 오히려 여기도 백이 쉽게 타개가 되고 이돌도 잘 잡히지 않는 모습이거든요.
자, 이렇게 뛰니까 백도 달리고, 자, 씌워서 이제 흑이 뭔가 이 백에게 압력을 행사를 하고 있는 장면인데, 빠진 수가 상당히 침착했습니다. 자, 이 장면 FINEART 참고도를 보시면 여기는요, 이렇게 밀어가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자, 백이 단수를 치면은 있는 거는 끊겨가지고 흑이 다 잡히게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를 잇고 여기 패는 백이 당장 따지는 않는다고 그래요. 이 패는 흑이 버티는 거죠. 이게 집 모양으로만 보면은 백이 이걸 따고 있는 거는 몇 집 안 돼요. 한 10집 안팎, 10집 좀 넘는 모양이거든요. 근데 이제 백돌이 다 연결이 되니까 좀 그게 큰 거지 집만으로 보면 그렇게 큰 형태는 아닙니다. 그래서 인공지능의 바둑에서는 이런 패를 잘 이어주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버틴대요, 패를. 그래서 이렇게 밀어가면 이걸 단수를 하나 쳐서 물어보고 그 다음에 젖히면은 이렇게 늘어주어서 네, 이렇게 교환하고 3-3에 들어가면 젖혀서, 이거는 그동안에 이제 그 엎치락 뒤치락 하다가 한동안 흑이 승률이 좀 높았었거든요. 근데 이 장면에서는 백의 승률이 54%로 뭐 집으로 따진다면 백이 한 반집 정도 유리하지 않느냐 뭐 이런 뜻으로 풀이가 됩니다. 자, 실전에 이렇게 둔 수가 좀 느슨한 수였다는 거예요. 자, 여기 건너붙여서 네, 흑의 모양을 가르고 나옵니다. 자, 지금 실전에는 이쪽으로 호구를 쳤는데요. 자, 파인아트의 감상을 보시면은 그냥 이쪽으로 호구를 쳤어야 된다고 합니다. 자, 밀어오고 백도 탈출하고요. 자, 이거는 도망가고 붙이는 거는 계속 달아나서 네, 하변을 붙이면은 치받고 올라오는데 이렇게 되면은 백의 승률이 약 79% 정도로 뭐 이 정도면 아마 한 두 집 반 정도 유리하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자, 실전에는 지금 여기를 반대로 호구를 쳤는데요. 지금 FINEART 말은 이 자체는 그렇게까지 악수는 아닌데 여기서 이렇게 쌍립을 선수가 좀 문제였다고 합니다. 자, 이것으로는 FINEART 참고도 보시면 이걸 나가고요. 흑이 중앙에서 모자를 씌울 때 그때 이렇게 목자로 두는 수가 좋다고 합니다. 이 백도 이제 확실하게 달아나면서 상변을 제압을 하고요.
이거 나오면은 치받아 두고, 이제 여기를 젖혀두면은 그때 구자로 가서 늘어두면은 이때 미끄러져서 백이 쉽게 안정하는 말이다 이거죠. 예, 여전히 백의 승률 78%로 백이 우세한 흐름이라고 합니다. 자, 실전 진행 보시면은 이수가 좀 느슨해서 지금 흑이 선수를 잡았거든요. 자, 여기서 실전에는 저상귀 쪽에 흑이 쳐들어갔는데 이수로는요, FINEART 말로는 여기를 봉쇄를 해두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자, 그렇게 되면 백은 여기를 젖혀서 버티는 수가 있대요. 그러면은 흑이 내친 걸음으로 여기를 이제 연타를 하면 하변은 한 칸 뛰어서 들여다보면은 있고, 네, 붙이면은 받아서 다 버틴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젖히면은 받는 데까지만 나오거든요. 이렇게 해놓고 지금 FINEART 계산으로는 백의 승률이 약 62% 정도 된다고 그러네요. 그러니까 이 정도면 아마 백이 한 집 반 정도 유리하지 않을까 싶은데, 저는 궁금한 게요. 이거를 나가면은 과연 이 백대만은 안녕하신가, 이게 좀 그랬거든요. 만약에 여기를 받으면요, 흑은 그냥 어렵게 안 두고 이렇게 철주만 내리더라도 백이 잘 안 되는 모습이에요. 이걸 치면은 있고, 뭐라도 그냥 이렇게 해서 다 막아버리면, 예, 이거 6개밖에 안 되니까 자체적으로는 잘 집이 나는 모습이 아니고, 여기도 AB가 맞복이라서 여기는 한눈이 안 나요. 예, 그래서 좀 곤란한 모양으로 생각이 되는데, 그래서 이거 완전히 인공지능 절예 버그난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도저히 이거를 찌를 때 백이 어떻게 받는가 궁금했는데, 여기 너무 어려워서 카타고한테 한번 물어봤어요. 카타고는 어떤 대응책이 있는가? 자, 지금 보시면은 백은 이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건너붙이는 한 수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흑이 끊어서 이 백돌 10점을 다 잡고요. 자, 그렇게 되면 백은 이렇게 2연타절을 하는 정도인데, 이때 이거 하나 해두고 그때 여기를 지키면은 확실하게 이 백은 죽어 있는데, 자, 백이 이걸 다 잡자고 하면은 이 흑은 그냥 죽을 것인가, 이게 좀 어려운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걸 하나 나가고 이렇게 막는데, 여기서 백에게는 독수가 있대요. 자, 이 장면에서 백은 이렇게 치받는 수가 있다고 합니다. 자, 끊어가야 되는데 백은 이렇게 치받아서, 자, 여기 조금 복잡한데요. 하나 젖히고 네, 이걸 이으면 백이 여기를 막아야 되는데 이렇게 호구를 칩니다. 하나 찌르고 흑이 이제 젖혀서 수상전을 하자고 하면 이때 이걸 하나 먹여치고, 네, 수를 줄여오면 내려가서 자, 이렇게 버티고, 자, 단수 칠 때 자, 패가 나는 모습이죠. 네, 이렇게 하면은 흑이 이제 여기를 메우면 백이 따서 패가 나는 모습인데, 자, 이 모습은요, 지금 이제 백이 이걸 따고 흑이 이제 젖히고, 자, 이 장면에서 네, 좌변을 찌르고요. 막을 때 이렇게 치중하는 백이 있다고 그러네요. 자, 차단하면은 여기는 지금 이쪽이 언제든지 선수거든요. 끊고 단수를 치면은 이을 수가 없어요. 이으면 나가서 이 흑이 다 걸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치중을 한 수가 있어서 흑이 이렇게 물러나야 되는데, 네, 그러면은 백이 넘어가고 흑이 이렇게 막을 때 여기는 이런 식으로 양보를 하고, 그 다음에 이걸 이제 따서 패를 하게 되는데, 이제 따게 되면 이제 서로 패가 되는 모습인데, 이렇게 되더라도 백이 좀 우세한 형국이라고 합니다. 네, 지금은 뭐 백이 한 두 집 반에서 한 석 집 반 정도 유리하다고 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돌을 버리더라도 백이 나쁘지 않다는 거죠. 여기 좌변에서 끝내기 할 자리가 많이 있고, 그 다음에 패를 하면서 설사 이 돌을 포기한다 하더라도 백은 또 다른 데를 연타를 하면 되니까요. 자, 실전 진행 보시면 좌상귀 쪽에 흑이 쳐들어가고 백이 그냥 그쪽을 두었습니다. 네, 좌상귀를 하나 받으니까 지금 여기까지 다가섰는데 백도 하변에서 쉽게 타개가 되는 모양이고요.
자, 이렇게 늘어둔 장면인데, 자, 이 다음 그 백의 타겟 수단을 보면 상당히 재밌어요. 이렇게 두 점머리 코붙임이라고 하거든요. 보통 그 맥점은 두 점과 연관되어 있는 수들이 많습니다. 자, 이렇게 빈삼각 나갈 때 여기는 이렇게 2단 젖히는 것이 맥이라는 거죠. 하변은 다릴자로 달리면 하나 찌르고, 네, 이렇게 막아서 중앙도 열려 있고 자체적으로 사한수도 있어서 백은 충분한 모습이고요. 자, 이런 식으로 타개가 된다고 그럽니다. 여기까지만 나오는데 뭐 이후에 진행을 보시면 여기를 이어서, 참고로 우변은요 이렇게 하고 이거는 뭐 이어주더라도 이것도 선수일 테고 한 집은 확보가 됐죠. 이렇게 붙이면은 이 돌은 또 쉽게 타개가 되는 모습이에요. 네, 이런 식으로 오히려 이 흙이 위험해질 수도 있습니다. 네, 이쪽은 우변 쪽에는 좀 타격이 있지만 이쪽 하변에 있는 흑돌들이 좀 걸린 것 같네요. 자, 끊어서 파워하고, 끊을 때 이쪽을 단수를 쳐서 지금 부분적으로 보시면은 따서 이렇게 두면은 이 돌은 연결이 되거든요. 근데 문제는 이쪽이 끊겼을 때가 어렵습니다. 자, 이렇게 도망가면 이 돌을 끊더라도 이 흙이 못 살아 있어요. 이 흙이. 그래서 이쪽 하변에 있는 백대만 수가 굉장히 많고, 예, 끊겨서는 안 되겠죠. 그래서 지금 여기를 보강했는데, 예, 잡혀서 네, 지금 피해가 큽니다. 자, 지금 우변 둘 때 좌상귀까지 하나 지켜두었고요. 자, 지금 좌상귀 쪽에 이렇게 끊어갔어요. 만약에 이제 백이 이런 식으로 잡으면은 이걸 쳐가지고, 예, 따면은 이제 뭐 이어서 이 돌이 뭐 죽거나 그러진 않지만 이제 이렇게 그 잘리는 모양 자체로도 큰 거거든요. 자, 실전에는 그냥 두텁게 단수를 치고 아마 여기서는 뭐 초읽기에 몰렸을 겁니다. 자, 이곳을 이제 두니까 귀는 지금 여기가 급소예요. 백이 만약에 이걸 따면은 이렇게 지키면은 살아 있어요. 예, 살아있죠? 자, 치중해서 흑에게는 이렇게 치사한 수가 있었어요. 자, 이걸 갖다 이으면 미안하지만 이렇게 패로 도강하는 수가 있거든요. 패로 도강하는 수.
자, 맞고 이렇게 이제 차단했을 때, 자, 땄는데 흑은 붙여가지고, 참고로 여기는 이제 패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패가 났습니다. 그래서 한번 지켰는데도 불구하고 여기는 꽃놀이 패가 났다. 그러면은 백이 망한 거냐? 그렇지 않습니다. 네, 계속 패가 진행되고 있는데, 네, 결국 좌상귀 쪽을 흑이 패를 해소했거든요. 자, 여기 끊었을 때 지금 여기서 지금 흑이 돌을 거두었어요. 근데 이 장면에서 제가 그 카타고에게 물어봤어요. 백이 좀 얼마나 우세한가? 그러니까 백이 10석집 반 정도 우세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지금 대차인 거죠. 이게 살더라도 백은 애초에 하변 쪽에 이걸 다 잡았고요. 아까도 보셨지만 여기는 그 끝내기 수단들이 있어요. 네, 아까는 여기가 공배가 없었는데 지금 차 있어서 아까 같은 그런 끝내기는 안 되겠지만, 뭐 예를 들어서 나중에 여기 젖혀 있기만 하더라도 거의 선수가 되는 모양이고, 그래서 듣는 것이 의외로 많습니다. 그래서 신진서 구단이 박정환 구단에게 승리를 거두면서 네, 그 결승에 진출을 했습니다. 그래서 반대쪽에서는 이제 변상일 프로가 결승에 진출을 했다는 소식이고, 신진서 구단과 변상일 프로와의 그 대결, 네, 변상일 구단인가요? 네, 대결이 이제 그 저번 기에서는 이제 결승에서 신진서 구단이 그 변상일 구단에게 패했는데, 이번에는 서력을 할 수 있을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그럼 오늘 국수산맥배 4강전 네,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